함께 읽은 시편 칠십삼 편은, 칠십사 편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백성이 흩어져서 하나님께 버림받아 깊은 절망 속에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시입니다. 칠십삼 편은 개인적인 고난에 의해서 괴로워하는 시인의 탄원이었다면 칠십사 편은 공동체의 재난을 겪는 민족 전체가 부르짖는 탄원의 시이기도 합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시인은 민족의 비극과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부르짖는 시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마치 그 백성을 잊은 것, 잊으신 것 같은 현실 속에서 고통스러운 탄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속량하시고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삼으신 이스라엘을 기억하셔서 다시 돌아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현재 상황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기억하신다면 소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고 시편 사십 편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라고 명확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삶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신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문제는 그대로 있고 사방은 둘러봐도 길은 보이지 않고 보여지는 현실에서 느껴지는 막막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가 있습니다. 시인은 어찌하여라는 말로 깊은 탄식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버린 것처럼 느끼면서 진노의 연기가 자신을 삼킨 것 같다고 일 절에서 절규하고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앞이 보이지 않는다면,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다면 침묵 가운데 주어지는 시간들을 우리는 되짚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어려움이 닥쳐 고난이 올 때 그 상황만 바라보면 하나님은 저만치 계신 것 같고 그, 호, 그 가운데 나 홀로 있는 것 같지만 지나온 시간들을 되짚어보면 결코 나 홀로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저만치 계신 분도 아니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그 상황이 주어질 때는 마치 죽을 것 같은 심정이었지만 우리는 그래도 살아있고 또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다 지나왔습니다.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기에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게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언제든지 예상치 못한 상황들, 절망적인 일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질병과 실직, 억울한 상황들이 우리를 낙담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과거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를 외면하시는 듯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 기도에 귀 기울이고 계시며 때가 되면 상황을 변화시키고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고난을 이겨내는 큰 선물이 우리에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우리에게도 지금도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매일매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메마른 마음의 눈으로 보게 되고 나의 생각으로 가득 찬 귀로 듣는 모든 삶의 소리에 믿음이, 믿음이 갈등을 겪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의 그릇이 비어 있다면 우리는 날마다 구해야 하며 구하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에 우리는 이 한날도 살아가게 됩니다. 시인은 원수들이 성전을 철저히 파괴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 현장을 직접 확인해 주시기를 간청했습니다. 원수들의 무자비함에 벌목꾼이 숲에 나무를 베는 모습을 비유하면서 성전의 도끼가 철퇴를 부수고 또 불태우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던 곳을 모욕적으로 짓밟, 짓밟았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바벨론을 멸망시켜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원수들의, 원수들이 주의 성소를 훼손하고 주의 이름을 모시는 곳을 더럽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승리는 과거와 현재를 막론하고 성도를 절망에 빠뜨리고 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키는 사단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그는 무력한 자신과는 달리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때에 억울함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단순히 어려운 어려움을 호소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주권과 신실함을 인정하는 믿음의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위한 최선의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믿음의, 믿음을 대적하는 자들이 승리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침체와, 침체와 절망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의 마음을 또 가지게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단순히 억울한 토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돌이키기 위해서 바벨론에게 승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때가 되자 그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더 열려야 하는데 눈앞에 일어나는 일이 해결돼야 하기에 사람에게 먼저 눈을 돌릴 때가 있습니다. 급한 마음에 찾아가 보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절망감과 공허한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혹 어려움 속에 있다면 다른 생각을 가지지 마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심정을 토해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절박함에 간구를 들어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드립니다. 그렇게 불러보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심령을 먼저 단단하게 해주십니다. 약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모든 세상은 뛰어넘을 수 없는 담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우리의 심령, 심정은 먼저 단단하게 해주시고 세상에 주어지는 것에 대한 담대함을 생기게 됩니다. 그동안 세상이 높고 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안에서 담대함을 얻지 못한 것이 것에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삶의 여정이 절망이라는 어둠이 들어올 때 우리는 기도의 등불을 밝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시며 그분은 우리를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침에 어둠을 뚫고 새벽에 나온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기도드리는 것은 이 모든 삶의 순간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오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하반절 말씀에 내가 세상 끝나는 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치 땅에 깊이 뿌리 내린 나무처럼 어지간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성실껏 실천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야만 비로소 그가 독립적인 영혼으로 우뚝 설 수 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의 보람은 자기를 넘어서는 데 있습니다. 자기 연민이나 두려움에서 벗어나 우리는 누군가에게 좋은 이웃으로 선물을 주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에 갇혀 더 이상 신앙생활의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은혜, 은혜로 삶을 갖고 가지 못할 때 자신이 만들어 놓은 한계에 갇혀 더 이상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됩니다. 연약한 우리 자신 안에 갇혀 있으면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게 됩니다. 두려움은 내 안에 있는 것이지 밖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두려움이 내 안에 채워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계셔야 할 공간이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심령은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내 안에 나 자신을 가두지 않게 됩니다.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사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아멘. 모든 것이 무너진 현실 속에서 시인은 공동체와 함께 아파하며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삶의 터전이나 영적 기반이 흔들리고 무너질 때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과 신앙의 터전을 다시 세워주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간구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원수들의 악행이 언제까지 참으실 것인지 하나님께 질문하며 그들의 악행이 하나님의 이름을 능욕하고 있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강한 오른손을 펼쳐 원수들을 멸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요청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불의한 악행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고 아무런 일도 행하지 않는 것 같은 답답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롭게 보시고 정의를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고 그 일들 속에 우리가 진실한 마음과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고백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현실이 때로는 이해되지 않고 꼭 이렇게 되어져야 하나라는 질문이 올라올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을 토해낼 때 우리의 연약하고 모난 부분을 다듬고 고쳐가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이 한 아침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가 이 한날도 또 주어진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기원드립니다. 기도, 기도드리겠습니다.